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요. 어, 첫 방송 때 이걸 올렸어요. 지옥의 타워. 잠시만요. 어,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하면 렉이 안 걸려요. 근데 렉이 걸리네. 아, 렉 걸려. 점프도 늦게 하고 렉이 많이 걸린 것 같아요. 해봤는데요, 그때. 그래가지고 한 번 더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방송 올려주세요. 으, 렉 걸려! 사람이 많을 때 렉이 많이 걸리죠. 지금 렉이 많이 걸려요. 망치면 잘 되는 거 같은데. 어, 이거 뭐야, 이거? 이런 것도 있나? 오십구 초밖에 안 나왔네. 어. 점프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 점프. 어디까지야, 이거? 와! 빨리, 빨리, 빨리 가! 빨리, 빨리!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이십팔 초밖에 안 됐는데, 아! 어, 죽을 뻔했습니다. 아, 음. 이십일, 이거 십구 초밖에 안 나왔는데, 이, 이런 거를 하란 말이에요? 점프맵도 못하는데. 자, 이거 십 초 안에 할 수 있을까요, 이거? 대박인데, 한 사람은? 다른, 시간이 끝나면 다른 맵일까? 어, 다른 맵이네. 어, 이거는 렉이 안 걸리네? 그때 망치면 때 제가 렉, 렉 조절하는 거 몰랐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계속 천천히 다니고 이랬어요. 대리님도 놀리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드디어 유튜브에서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아, 이, 이런데도 렉이 걸려요. 이상하네. 와, 칠 분 안돼 한다고 이거? 그러면 저기 올라갔는데 밑으로 떨어지면 당연히 처음부터 해야죠, 여러분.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친구들 얼굴이 나와요. 저 얼굴도, 어, 여기 있네. 나오죠? 나오는 것 같아요. 저 얼굴도 당연히 나오죠. 친구 얼굴도 나오고, 저 얼굴도 나오고. 아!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유튜브 옷이야? 뭐 어떻게 샀대? 유튜브 하고 있는 거야? 유튜브를 안 하고 그냥 하는 거. 오, 진짜 무섭다 이거. 아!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 이걸 육 분 만에 한다고? 아렉, 렉, 아렉, 아렉. 어, 아니다. 렉 안 걸리죠? 음, 노래 좋네요. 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이건 통과하면 끝인가요? 아, 또 있어요? 오케이. 이렇게 하늘색이죠? 오케이. 어, 여기 온 적 처음이야. 이걸 어떡해! 너무 멀잖아. 이거 어떻게 하지? 타이밍을 잘 받아야 되나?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맨 꼭대기야. 하늘색이 맨 꼭대기거든요. 저 위로 갈수록 어려워지거든요. 하드 모드가 돼요. 아! 이건 지옥의 타워입니다. 완전 잘 만들었어요. 지옥의 타워. 이걸 오 분 만에 깬다고 고수들이 잘하겠지. 마찬가지 제리님. <laughs> 제리님이 할 수 있을지. 와, 이거 사람들이 다 깰 때마다 두 배, 오, 네 배다 이제. 네 배로 해서 팔, 여덟 배로 되겠네요, 여러분. 그 여덟 배로 돼서 열여섯 배? 와, 여덟 배다. 와, 여덟 배야. 뭐, 이런 점은 처음이거든요, 이거. 이런 점은 처음인데. 와, 십육 배도 있어! 이런 경험 진짜 처음이에요. 끝내자. 와, 십육 배라니. 와, 십육 배는 정말 어려운데. 십육 배는 모르지, 어떻게 하는지. 음. 이것도 노래 좋다. 난 없나, 여기? 아, 이, 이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고수들이 잘 수 있는지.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아!
진짜! 그냥 쭉 가면 됐었는데. 뭐 벌써 초록색이야? 벌써 초록색이라니. 대박 친구들이네요. 와, 벌써 연두색까지 갔어. 잘하는 거 아니니? 계속 점프맵에 연습해보다 하면 점프맵을 잘해줘요. 음, 봐봐요. 빠르게 할 수 있어요. 봐봐요. 빠르게 갈 때는 봐봐요. 이렇게 됩니다. 자, 천천히 가야 돼요. 이것 좀 어려워, 이거. 빼빼로. 빼빼로처럼. 뭐 이거 어디까지 있어, 이거. 아, 이거 어떻게 깨. 너무 힘들겠다, 이거. 우와, 봐봐요. 저기 앞에 친구들 말이에요. 이렇게 잘해요, 이렇게. 일 인칭으로 하면 더 무섭거든요. 떨어질까봐 천천히 갈, 아닌가? 정말 어려워. 아, 여기 떨어질까봐. 아, 여기 떨어질까봐. 벌써 하얀색이에요. 고수들 친구들이라니까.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이거. 벌써 두 배야. 이 시간이 벌써 두 배라니. 점프하고 있네요. 뭐야 이거. 오케이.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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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까봐. 여러분 떨어질까봐. 오케이. 다 했다, 다 했다. 다 왔어, 다 왔어. 다 오는 게 아니고 아직 멀었죠. 이것도 뭐야, 계단. 오케이. 따. 정말 어려운 구간. 움직이기 싶은데? 뭐야, 이거. 왜 거꾸로 돌아와? 오케이. 왜 죽어? 쉬운데, 이거? 쉬운 구간을 여기다가 놔두다니. 뭐야, 이거? 이건 쉽지? 쉬운 거를 맨 뒤따랐다가 하네요. 너무한 거 아니야? 다 왔다, 다 왔다. 아, 네 배. 아! 뭐야, 뭐야, 뭐야! 왜 움직여? 마지막에 왜 움직이냐고요? 마지막에 움직일 수, 아, 못 깬다, 이거. 아이, 마지막에 죽다니. 너무, 너무 억울한데? 다 왔는데. 이번 맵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이거 맨날 렉이 걸려요. 뭐야? 왜 둥, 둥, 둥둥 떠있어? 왜 죽어? 아! 음, 됐어. 됐어요. 몇 프로야, 지금? 오, 십칠 퍼센트네. 오늘 방송 마지막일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닌 것 같아요. 한 번 더 하루에 몇 번 하지? 모르겠어요. 방송에 따라 틀릴 수 있습니다. 뭐야 이거? 왜 나오냐고! 나 이런 거 싫은데! 이런 거 싫다고! 와, 진짜 잘한다. 나 이런 거 싫은데. 이걸 언제 깨냐고. 집중력을 어, 얘기, 지금부터는 얘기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문제예요. 엄청난 빠른 수학. 아! 어, 이거 뭐지? 이, 이게 눈에 떠, 떠올라왔어. 뭐야? 어디로 가? 응? 응? 똑같는데? 아, 이, 이건 기회잖아. 아, 이거, 아, 알겠다. 저기, 이, 이거는 말이에요. 아, 이건, 오, 괜찮다. 이거는, 그거네. 긴 거래, 긴 거. 정말 없겠죠? 이게 눈에 띄어올랐는데, 뭐야, 이거 충전 없다고 하네요. 괜찮습니다. 저는 끝까지 방송하겠습니다. 오케이. 뭐야, 이거? 이거는 이렇게 하면 돼요. 쉽죠? 아, 이건, 이건 정말 어려운데. 이거는 여기서, 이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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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오, 여기까지 왔는, 여긴 쉬울 것 같아요. 오, 여긴 쉽네. 하늘색이 어려워. 여긴 쉽고, 하늘색이 더 어렵네. 왜 이거? 이건 쉽잖아. 쉬운데 왜 줬지? 왜 이거? 아! 마지막에 이런 걸 설치해놨어. 오, 뭐야. 떨어질 뻔했잖아. 오, 이런 거 완전 처음입니다. 고수들 친구들은 이런 걸 잘해요. 오! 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어. 여긴 처음이에요, 여러분. 오, 떨, 떨어지지 마. 아! 아, 힘들어. 힘들어. 아, 왜 이거냐고요! 아, 이게 제일 어렵네요. 이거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이거 끝까지 간다고요? 이거 끝까지 간다고요? 오. 오. 되면 안 돼, 되면 안 돼. 되면 안 돼. 밀치지 마. 오케이. 어, 갑자기 두 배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건 이렇게 하면 되지. 어, 어, 어. 오케이. 오.